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추수감사절 주간과 중요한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미국 주식 선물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저렴한 주택 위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추수감사절 직전 미국 시장에서 어떤 분위기가 흐르고 있는지, 그리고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둔 월가의 긴장감과 기대가 어떻게 교차하고 있는지 이해하기 쉽게 풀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추수감사절 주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1년 중 소비가 가장 활발해지는 연말 쇼핑 시즌의 공식적인 시작이기도 하죠. 이런 시기를 앞두고 미국 주식 선물이 일요일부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자리하고 있는데요. 우선 지난주 월가는 크게 요동쳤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3주 연속 하락했고 다우지수와 S&P 지수도 한 주 동안 꽤 크게 떨어졌습니다. 특히 기술주 부진이 두드러졌는데 인공지능 관련 종목이 거품 논란에 휩싸이며 투자 심리가 크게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가 지난주 비교적 좋은 실적을 발표했지만 그마저도 시장의 불안감을 완전히 해소하지는 못했습니다. AI 산업을 이끌어온 기업들에 대한 기대치가 워낙 높다 보니 오히려 작은 신호에도 시장이 과민 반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 주 초 투자 분위기를 조금 바꿔놓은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가격의 반등입니다. 비트코인은 10월 기록적인 고점을 찍은 이후 거의 30% 넘게 빠지며 큰 조정을 겪었는데요. 지난 금요일 83,000달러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주말 사이 4% 넘게 회복하며 88,000달러 부근까지 올랐습니다. 요즘은 조금 의외지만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미국 주식시장의 분위기를 미리 보여주는 선행 지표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시장 심리를 다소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시장이 긴장을 푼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번 주에는 많은 투자자들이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긴 연휴를 떠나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들 가능성이 크고 그만큼 작은 뉴스에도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의 핵심은 연말 쇼핑 시즌의 소비 지표입니다. 추수감사절 이후 금요일, 즉 블랙 프라이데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미국의 소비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결정적 신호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문제는 미국 정부 셧다운 여파로 발표되는 경제 지표가 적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작은 단서라도 찾기 위해 실제 소비 현장에서 벌어지는 발길수, 얼마만큼 할인하느냐, 카드 결제, 승인 건수 같은 아주 세밀한 활동까지 예민하게 관찰하고 있습니다. 한 시장 전문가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소비자 심리가 약해지고 있고 현재 시장은 실시간 정보를 굉장히 갈급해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쇼핑몰에서 벌어지는 평범한 움직임조차 경제 흐름 전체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어버렸다. 데이터가 부족한 시기에는 아주 작은 신호도 큰 의미가 된다는 말이죠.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소매기업들의 실적 발표입니다. 지난주에는 미국의 대표적인 대형 유통업체들 월마트, 타깃, 홈디포가 실적을 공개했고 이번 주에는 콜스, 딕스 스포팅굿즈, 베스트바이, 펫코, 어반 아웃피터스 등이 실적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특히 중저가 소비층의 지출 여력이 줄었을 것이라는 우려가 계속되는 가운데 실제 소비 심리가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증시는 목요일 추수감사절에는 문을 닫고 금요일에는 단축 거래로 운영됩니다. 즉, 거래일도 짧고 변수는 많기 때문에 시장은 작은 이슈에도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가는 지금 AI 기술주의 거품 논란, 비트코인 반등, 연말 쇼핑 시즌의 소비지표, 정부 셧다운 여파로 데이터 부족, 그리고 소매업체 실적 발표라는 5가지 큰 이슈 속에서 중요한 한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주간이지만 시장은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민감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소비 흐름이 연말 전체 경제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월가의 눈은 모두 쇼핑몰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 정치권과 사회 전반에서 가장 뜨거운 논쟁 중 하나로 떠오른 저렴한 주택 위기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저렴한 주택 위기라는 말이 정말 자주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표현, 너도 나도 사용하지만 사실 굉장히 모호하고 정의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해결책도 명확하게 잡기 힘든 문제입니다. 이 표현을 둘러싼 논쟁의 중심에는 트럼프 대통령과 뉴욕시장 당선자인 조란 맘다니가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생활비 부담 완화를 핵심 공약으로 내세우며 정치적 힘을 얻었지만 정작 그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누구도 명확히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두 사람은 백악관에서 직접 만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주택 문제 뒤에 누가 책임자인지를 캐묻는 듯한 분위기를 풍겼고 맘다니 역시 계속해서 생활비 위기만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기사에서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분위기를 타고 당선되는 것과 그 분위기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의 주택 문제는 단순한 인플레이션 문제가 아닙니다. 물가 상승률은 이미 지난해 9%대에서 지금은 3%대로 내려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선거 기간 내내 식료품, 휘발유, 계란, 커피처럼 사람들의 눈에 확 띄는 품목 가격을 집중 공격하면서 물가가 미쳤다고 강조했죠. 하지만 경제학적으로 보면 물가 자체는 가라앉았고 임금도 따라오면서 실질 소득은 오히려 회복 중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생활이 더 어려워졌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주거비용 때문입니다. 팬데믹 직후 미국의 주택 가격은 비정상적으로 급등했습니다. 그 원인을 거슬러 올라가면 2008년 금융위기 이후 2021년까지 장기간 유지된 초저금리 정책이 있었습니다. 아주 낮은 주택담보대출금리는 주택 가격을 꾸준히 끌어올렸고 금리가 정상화된 지금은 그 높은 집값이 오히려 부담으로 남았습니다. 주택담보대출금리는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되돌아왔지만 집값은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월 상환액은 치솟았고 첫 집을 사려는 사람에게는 거의 벽처럼 느껴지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렇다고 대규모 폭락이 오는 것도 아닙니다. 최근 신규 주택 가격은 조금 떨어졌고 기존 주택 가격 상승도 멈췄지만 여전히 주택 구매력은 2008년 이전보다 낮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연준 인사를 교체해 금리를 낮추겠다고 말하지만 경기가 심각하게 나빠지지 않는 이상 금리를 크게 내리기는 어렵고 오히려 연준을 정치화할 경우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다시 폭발할 위험이 더 큽니다. 주택 공급도 큰 문제입니다. 뉴욕만 해도 임대료가 너무 비싸다는 불만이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는데 실제로 다른 도시들은 공급이 늘면서 임대료 안정세를 보이는 동안 뉴욕은 거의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맘다니 시장 당선자는 무료 버스나 임대료 동결처럼 눈에 띄는 정책을 강조하고 있지만 이런 정책은 단기적으로는 부담을 낮춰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공급을 줄이고 공실을 억제해 가격을 더 올릴 위험이 있습니다. 즉, 사람들은 공감하지만 시장은 정반대로 반응할 수 있는 정책이라는 것입니다. 기사에서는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나 맘다니 시장 당선자처럼 정치인은 저렴한 주택 문제를 내세우며 지지를 얻을 수 있지만 그 문제를 진짜 해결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려운 과제라는 겁니다. 주택 문제는 인플레이션처럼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시대적 변화와 지역적 환경, 정책적 한계가 얽혀있는 복잡한 구조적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물가가 오르는 걸 멈추게 해달라고 말하지만 사실 원하는 것은 물가가 내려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전체 물가가 하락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그렇게 되려면 큰 경기 침체를 겪어야 합니다. 그러니 정치인들이 아무리 물가를 낮추겠다고 외쳐도 실제로는 해결할 수 없는 약속을 하는 셈인 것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분석을 기반으로 왜 미국의 저렴한 주택 위기가 이토록 해결하기 어려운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 조란 맘다니가 강조하는 생활비 위기가 왜 정치적 구호는 쉬워도 실제 해결은 어려운지 살펴봤습니다. 주거 문제는 단순한 경제 이슈처럼 보이지만 정치 심리, 공급 지역 환경이 모두 얽혀있는 총체적 난제입니다. 그래서 당선되는 건 쉽지만 해결은 여전히 요원한 문제라는 게 이번 기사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